나는 전생에 돼지였던 걸까? 세상에 맛있는 음식이 왜 이렇게 많지? 이것도 먹고 싶고 저것도 먹고 싶은 메뉴 결정 장애 있는 분들 다 모여라.
서로 다른 취향이 이 한 그릇에 담겨 있어서 좋아요.
맛있는 걸 한 번에 먹을 수 있다니 정말 행복합니다.
지금부터 하나만 먹어야 한다는 고정관념은 버려라. 최애 음식에 차애 음식까지 더해지니 이것이야말로 천상의 맛. 처음부터 끝까지 나의 미각을 100% 만족시켜주는 혜자스러운 이색 조합들. 식탐으로는 어디서도 지지 않는 욕심쟁이들을 위한 본격 위장 어택. 1+1 환상의 짝꿍 맛집 로드 지금 출발! 첫 번째로 찾은 곳. 알쏭달쏭 묘한 조합으로 손님들의 입맛을 제대로 사로잡고 있다는데, 아니 이거는 파스타 아니면은 찜닭? 어? 해물찜? 대체 정체가 뭐지?
해물과 크림 파스타와 찜닭이 한데 어우러진 해물크림 찜닭입니다.
간장 소스가 들어간 달달한 찜닭을 생각했다면 오산. 크림 파스타랑 찜닭이 사랑에 빠졌다. 달인 같은 주방장님의 웍질로 불맛 가득 입은 닭고기와 해산물, 그리고 이 모든 재료를 감싸는 부드러운 크림 소스. 맛있을 수밖에 없는 환상의 조합. 퀄리티부터 남다른 해물크림 찜닭 파스타 완성!
해물크림 찜닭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비주얼 끝판왕 퓨전 찜닭 파스타를 영접했으니 먹기 전에 먼저 인증샷부터 찍어주는 게 예의. 아, 오래 기다렸다. 어? 자, 한번 먹어볼까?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느끼함이란 일도 없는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이 입안을 썩 감싸고 도는데, 어머, 입 찢어지겠네. 나도 한 입 줘봐요.
파스타와 찜닭이 어우러지는 게 정말 생소한데 이게 생각보다 파스타의 느끼함이 찜닭이랑 같이 부드러움이 어우러져서 매콤함이 살짝 들어가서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크림소스 안 좋아하시는 분들 없잖아요. 그래서 특히 여자분들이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찜닭과 파스타, 거기에 크림소스까지 이거 1+1 아니라 2+1 아닌가요?
특별함도 좋지만 음식이란 자고로 맛이 최우선인 법. 손님들의 젓가락질이 빨라지는 걸 보니 찜닭과 크림 파스타, 니네 천생연분이었구나. 어?
저희 가게의 주요 고객층들이 한 80% 정도가 여성 고객들과 이제 커플 고객들이 많이 오시거든요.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크림 파스타, 그 크림 파스타의 그 고급스러운 비주얼과 찜닭의 푸짐한 양을 좀 퓨전해보고 싶었어요. 그 결과 되게 많은 손님들이 좋아해 주세요.
자고로 우리는 어떤 민족인가? 탄수화물 사랑이 넘치는 민족 아닌가? 찐득한 크림소스에 달걀과 밥을 쓱쓱 비벼 공복인 듯 2차 식사 시작. 거기에 입가심해줄 달달한 팥빙수로 후식 타임까지.
해물크림 파스타랑 찜닭의 퓨전 느낌? 진짜 안 어울릴 것 같지만 진짜 맛있어요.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맛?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맛있었어요.
한 입 먹고 완전 반했잖아요. 이제 여기 단골 할 거예요.
듣도 보도 못한 파격적인 조합으로 세대 불문, 성별 불문, 모든 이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반백년 전통을 이어온 맛집이라는데.
이거 알려지면 좀 곤란한데, 아, 이거 내만 알고 있는 맛집이라서.
아, 이거 많이 알면 안 되는데. 야, 이거 저만 알아야 하는데. 요거는 대창 불고기입니다.
대창과 불고기의 만남? 깊은 맛이 나는 비법 육수를 넣고 팔팔 끓인 얼큰한 국물의 대창 불고기 전골이 오늘의 주인공.
이름부터 너무 생소한 메뉴여서 한번 먹어보러 왔는데 맛이 너무 궁금하네요.
대창과 불고기의 조합이 엄청 기대돼요.
그 궁금증을 빨리 풀어봐야죠. 뜸들이지 말고 자자자 주문 시작해볼까요?
사장님, 대창 불고기 좀 주세요. 2인분 주세요.
대창 반, 불고기 반. 사장님 인심까지 넣어 냄비 넘치도록 가득 담아주고 거기에 비법 육수는 기본. 감칠맛 책임질 쑥갓과 당면까지 올려 보글보글보글보글 끓여주면 벌써부터 식욕 폭발.
대창 불고기는 어떻게 드셔도 맛이 있지만 특히 당면이랑 쑥갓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훨씬 맛이 있습니다.
손님들 애타게 한 입맛 저격수 대창 불고기 맛볼 시간. 한 입 먹으니 입안 가득 맛의 오케스트라가 펼쳐지는데 이것이야말로 음식의 완전체, 마성의 조화, 별미 중에 별미다.
제가 새해 다짐으로 다이어트를 결심했는데 이 다짐이 벌써 무너졌습니다. 이미 과식을 했네요. 정말 범접할 수 없는 맛이라서.
좀 느끼할 것 같았는데 매콤한 양념이 그걸 싹 잡아주니까 너무 맛있었어요. 밥도둑이 따로 없어요.
대창 불고기가 바닥을 보일 때쯤 배운 자들이면 당연히 이어갈 두 번째 코스. 자, 다 같이 외쳐볼까요?
사장님, 저희 밥 좀 볶아주세요.
마지막에 볶음밥이 빠지면 섭하중. 고소한 대창 불고기 기름에 매콤한 볶음밥이 볶아지니 이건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다.
대창하고 불고기하고 기가 막힙니다. 말이 필요 없어요. 와서 드셔보세요.
아니, 불고기하고 대창하고 한꺼번에 전골로 먹을 수 있어서 정말 마음에 듭니다.
대창이 씹을수록 정말 고소하고 또 이 고기도 질기지가 않아가지고 이 대창과 불고기의 조합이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찾아온 곳. 손님들로 북적북적 거리는 이곳의 비밀 무기는 무엇일까? 근데 이거는 그냥 뭐랄까 평범한 돈가스인데.
돈가스 짬뽕 나왔습니다.
어이? 이것도 무슨 설레는 조합? 시원하고 칼칼한 짬뽕 국물에 바삭한 돈가스가 풍덩 빠졌다.
얼큰한 국물이 일품인 해산물 가득 품은 짬뽕에 하나부터 열까지 사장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는 수제 돈가스까지. 맛보지 않아도 비주얼만으로도 합격이란 말이오.
돈가스와 소스를 수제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정성이 더 들어가 있고 튀길 때 식빵가루를 사용하여 더 바삭하고 맛있습니다.
따로 먹어도 맛있는 두 음식이 하나가 됐으니 벌써부터 그 맛이 기대된다. 음식이 나오는 데까지 10여 분. 하지만 숟가락 들고 입에 음식을 넣기까진 단 1초면 돼요. 돈가스가 짬뽕 국물을 만나 한쪽은 촉촉, 한쪽은 바삭한 맛이 살아있으니 이것이야말로 돈가스 짬뽕의 매력! 응?
생각지도 못한 조합인데 되게 잘 어울리고 맛있었던 것 같아요.
매콤한 한 입, 그리고 바삭한 한 입, 정말 행복해지는 기분이에요.
추워서 몸이 으슬으슬했는데 짬뽕 한 입에 따뜻해지는 것 같고요. 거기에 돈가스가 있어서 2% 부족한 부분을 다 채워주는 것 같습니다.
짬뽕이 얼큰하고 시원한 맛으로 먹잖아요. 근데 돈가스로 얹음을 인해서 훨씬 더 담백하고 더 맛있어요.
불맛 나는 국물이 적당히 매콤하니 시원하고 칼칼한 게 이거 완전 해장각인데 어제 술 먹고 올 걸 그랬나. 그런데 잠깐, 짬뽕에 있는 거 이거 우동면 아니에요?
우동면을 사용하는 이유는 좀 색다르고 좀 더 탱탱하고 좀 쉽게 퍼지지 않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운맛에 약한 이들을 위해 달달 고소한 메뉴도 출격 준비 완료. 빨간 국물 대신 하얀 크림 소스가 듬뿍 들어간 크림 짬뽕은 덤. 탱글탱글한 우동 면발이 살아있는 돈가스 짬뽕, 너 내 거 하자, 응?
돈가스도 먹고 싶고 짬뽕도 먹고 싶었는데 오늘부로 그 고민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고소한 크림 소스와 바삭한 돈가스가 만나서 정말 잘 어울립니다. 아, 맛있어요.
푸짐한 해물이랑 바삭한 돈가스랑 이제 시원한 국물이 만나니까 진짜 끝내줍니다.
어떤 걸 먹을지 고민이라고요? 같이 먹으면 되는데 뭘 그렇게 고민하세요. 쓸데없는 걱정은 이제 그만. 그 시간에 한 입이라도 더 먹는 게 행복할지니 살찔 걱정 말고 우리 오늘은 맛있게 먹어볼까요?